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정해져 있어요. 문제 사 번 있죠. 문제 사 번은 무조건 수정 문제입니다. 무슨 문제예요? 수정 문제. 그래서 지금부터 시간 일 분 드릴 테니까 문제 사 번에 일 번 있으시죠? 팔월 며칠이요? 십칠 일 거 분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문제 사 번은 수정 문제 파트세요. 그래서 거기 첫 번째 거 보시면 모두 판다로부터 구매한 복사기를 보통 예금에서 이체하고 저기에다 밑줄 치세요. 무슨 전표요? 일반 전표. 그래서 결론은 일반 전표로 처리했다는 뜻입니다. 상품으로 회계 처리하였으나 사무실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지출하고 지출 증빙용 뭐를 받으셨대요? 현금 영수증 받았대요. 그러면 이렇게 처리해야 됩니다. 매입의 현과예요. 뭐라고요? 매입의 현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거래처가 모두 판다. 그 다음에 전자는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복사기래요. 무슨 기요? 복사기. 우리 복사기 몇 년 이상 쓰죠? 일 년 이상 쓰면 뭐예요? 비품이에요. 그래서 비품이 이백. 그 다음에 세금은 이십만 원이겠죠. 그래서 부가세 무슨 금이요? 대급금 이십. 그 다음에 돈은 뭘로 드렸냐면은 현금 줬겠죠. 아, 현-, 현금이 아니고 보통 예금. 네, 거기 첫 번째 줄 가운데 있죠. 무슨 예금이라고요? 보통 예금 이백이십. 일단 적으세요. 자, 일단 적으시고요. 음. 그 다음에 다음 거 보시면은요. 팔월 며칠이요? 십칠 일. 음. 그래서 여기로 오세요. 팔월 며칠로 들어오세요? 십칠 일. 근데 여기 들어오기 전에 먼저 여길 먼저 가야 돼요. 일반 전표 들어오세요. 무슨 전표요? 일반 전표 팔월 십칠 일 먼저 들어오세요. 왜 그러냐면 요 팔월 십칠 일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러면 얘를 삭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 문제는 일반 전표 뭐요? 삭제. 그 다음에 뭐 입력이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매입에, 아, 일단 요걸 삭제를 하셔야 돼요. 뭐를 해야 돼요? 삭제. 그래서 삭제 누르셔서 삭제하세요. 음, 요거 두 개 다 없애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없앨 수도 있어요. 한 번에 없앨 때에는 여기 앞에 체크 표시 있죠? 체크하고 삭제 누르면은 한 번에 다 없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편하신 걸로 뭐를 먼저 해주세요? 삭제를 먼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일반 전표는 이제 됐죠. 이제 무슨 전표로 오세요? 매입 매출 전표로 들어오세요. 그래서 매입 매출 전표 들어오셔서 몇 월 며칠이요? 팔월 십칠일. 그래서 여기에다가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를 입력하시냐면은 아까 매입에 뭐였었죠? 현금 영수증이었죠. 현과. 현과 몇 번이에요? 육십일 번이죠. 여기 보시면 몇 번이요? 육십일 번. 그 다음에 복사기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공급가액은 얼마예요? 이백에 이십인데 이백이십 치시면은 자동으로 나눈다라고 했죠. 음. 그리고 잘못 쳤으면은 이백에 이십으로 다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작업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는 모두 판다. 그래서 모두 판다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되는 건 분개는 헷갈리면 무조건 뭘로 하시라고요? 혼합으로 하세요. 몇 번이요? 삼 번. 그 다음에 차변의 원재료가 아니죠. 차변의 뭐죠? 비품이죠. 그래서 비품으로 고치시고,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은 꼭 외우세요. 사 번이라 그랬죠. 대변은. 삼 번은 차변이고. 그래서 대변에 무슨 예금에서 줬다고요? 보통 예금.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은 일단은 일 번은 끝. 그러니까 요거 은근 잘 내요. 일반 전표 아니야. 매입 매출 전표야. 요거 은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또 시간 한 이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일 번 정리 못하신 분들 정리하시고 팔월 이십오일 거 또 분개 한번 적어보세요. 팔월 이십오일 보통예금 계좌에 이천오백만 원이 입금되었대요. 그래서 전액 외상매출금의 회수로 처리하였으나 마산의 외상매출금 잔액은 얼마였어요? 천오백이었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어음대금을 조기에 뭐한 거래요? 상환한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차변에 보통예금 얼마 들어왔어요? 이천오백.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은 얼마밖에 없었대요? 천오백 마산. 그 다음에 돈 받았는데 나머지는 어음 때문에 돈 받은 거래요. 어음 때문에 돈 받았다. 무슨 어음? 돈 받으면 무슨 어음이요? 받을 어음. 그래서 받을 어음 얼마요? 천만 원. 여기도 어디요? 마산. 됐습니까? 네. 몇 월 며칠 가서 입력하세요? 팔월 이십오일 가시면은 딴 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일반 전표. 무슨 전표요? 일반 전표. 팔월 이십오일 갔더니 딴 게 들어있죠. 여기가 틀렸죠. 대변이. 그래서 대변을 뭐 해주시면 돼요? 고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변에 외상매출금은 천오백이고 나머지는 무슨 어음이라고요? 받을 어음. 여기도 마산. 그래서 입력 마무리하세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음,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 마무리하시면 돼요. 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문제 사 번은 항상 이런 식으로 나와요. 고치는 거. 어, 그래서 고쳐주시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실 게 문제 오 번 보러 갈 거예요. 문제 몇 번이요? 오 번. 문제 오 번은 무조건 뭐예요? 결산이에요. 그래서 빨리 이거 외우세요. 자동결산 몇 가지요? 다섯 가지. 그래서 기말재고자산, 퇴직급여, 충당부채, 감가상각, 대손, 충당금. 그 다음 마지막으로 무슨 세요? 법인세. 그래서 정리하실 분들 정리하시고, 정리 다 하신 분들은 일 분 드릴 테니까 자동인지 수동인지 먼저 한번 또 적어 보세요.
그래서 앞에 보시면 일 번은 보험료니까 수동, 이 번은 현금이니까 뭐예요? 수동, 삼 번은 강가니까 뭐예요? 자동이에요. 지금부터 시간 삼 분 드릴 테니까 일 번하고 이 번 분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삼 분 후에 볼게요. 앞에 보시면은요. 어, 항상 이게 먼저 돼야 됩니다. 일 번은 차량 유지비죠. 음. 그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라고 되어 있죠. 이거 계정 뭐예요? 과목이에요. 계정 과목은 여기가 편해요. 무슨 표요? 월계표. 그 다음에 이 번 거래처 나왔죠. 거래처 원장. 그 다음에 삼 번 음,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 중 주민등록번호죠. 요거는 전자세금계산서 물어봤으니까 여기 가라 그랬어요. 세금계산서 무슨 표요? 합계표. 왜냐면 신고서 가시면 전자인지 종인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 무슨 표 가실 거예요? 월계표. 여기 있습니다. 일계표, 월계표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몇 월 중이요? 사월 중. 그러면 월계표 가셔서 사월에서 사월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일계표에서 사월 일일에서 사월 삼십, 둘 다 똑같아요. 근데 월계표가 좀 더 편해요. 일계표는 언제 가시냐면 뭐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 이런 식으로 날짜로 끝날 때에는 일계표 가시고, 월로 끝날 때에는 무슨 표 가세요? 월계표. 그 다음에 차량 뭐 찾으세요? 유지비. 그 다음에 현금으로 낸 거 얼마 있어요? 오십육만 원. 여기 있잖아요. 판매비와 뭐요? 관리비에 뭐요? 차량 유지비 얼마요? 오십육만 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여기에서 하는 거예요. 거래처 원장. 어디요? 거래처 원장. 거래처 원장 누르시고, 그 다음에 거기 지문에 보시면 몇 월 며칠이요? 삼월 삼십일일. 그래서 삼월 삼십일일 치시고, 그 다음에 계정 과목은 외상 매출금. 그 다음에 거래처 이름 아나요? 모르나요? 모르죠. 모를 땐 어떻게 하시라고요? 엔터, 엔터. 그 다음에 가장 잔액이 뭐한데요? 큰데. 그래서 거래처 이름은 주식회사 유민. 조유민. 그 다음에 금액은 얼마예요? 오천칠십만 원. 되셨죠? 네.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여기 가시는 게 좋아요. 어디로 오시냐면은 여기 부가가치에서 세금계산서 무슨 표요? 합계표. 응. 세금계산서 무슨 표요? 합계표 누르시고, 그 다음에 몇 월에서 몇 월이죠? 사월에서 유월. 그 다음에 물어본 게 전자세금계산서의 주민등록 발급분이죠? 여기 공급가액 얼마예요? 오백이에요. 얼마요? 오백. 끝. 그리고 복습 꼭 하시고 이상하신 거 있으시면은 예, 꼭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질문 하나 들어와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몇 번으로 오시냐면은 저기 오백육십사 페이지 삼 번 시월 이십오일 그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근데 이 문제는 이 두 가지 기억 안 나면 무슨 말 하는지 이해 못해요. 시월 이십오일 걸 맞추시려면 두 가지가 기억나야 돼요. 몇 가지요? 두 가지. 하나는 자본금. 그래서 주식 발행수 곱하기 무슨 가액? 액면가액. 요게 기억나야 되고, 또 하나는 유가증권은 두 가지가 있어요. 주식하고 사채를 발행하거나 뭐 할 때요? 처분할 때. 비용 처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 다음에 이익 나면 이익에서 빼고 손해 나면 손해에 뭐 한다? 더한다 까지 아셔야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주식 오천 주에 액면가액 얼마죠? 주식 오천 주에 액면금액 오천 원이죠. 그러면 오천 곱하기 오천 하면은 이천오백 나와요. 그래서 자본금은 얼마예요? 이천오백.
그 다음에 한 주당 만 원에 발행했대요. 그래서 보통예금으로 받았대요. 오천 주 곱하기 만 원 하면은 오천만 원 나와요. 얼마 나와요? 오천만 원. 그러면 이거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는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이, 아이고, 이천오백짜리 오천에 발행했죠. 그러면 얼마 이익 났죠? 이천오백 이익 났어요. 근데 거기에 보시면은 세 번째 줄에 현금으로 얼마 썼대요? 오십만 원 썼대요. 그러면 이렇게 이, 이렇게 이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익 이천오백만 원에서 현찰로 얼마 썼죠? 오십 썼죠. 그러면 이익이 얼마 되는 거예요? 이천사백오십이 되는 거예요. 맞죠? 왜냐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천오백 이익이 났어요. 근데 거기에서 오십만 원을 썼어. 그럼 이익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천사백오십이 되겠죠. 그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주식으로 발행해서 이익 나는 걸 뭐라 그런다고요? 주식 발행 초과금. 그래서 이천사백 얼마요? 오십. 내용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꼭 연습 한두 번씩 더 해보시고 이상하면은 또 물어보세요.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평균법하고 선입선출법 있죠? 그거 못 외우신 분 빨리 쉬는 시간에 외우세요. 그거 연습할 겁니다.